2023년 7월 12일 수요일 저녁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1장 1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로마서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고 이방 지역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의 능력 가운데 순종하는 이방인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방인 너에게 말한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나는 특별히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나의 골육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버렸느냐 하면 그것이 아니다. 자, 내 직분이 영광스러운 것은 무엇이냐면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내 골육 유대인들이 아무쪼록 시기하여, 시기 혹은 경쟁심 이런 마음이죠. 야, 이방인인 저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데 우리는 뭐냐? 우리도 구원받아야겠구나. 우리가 그동안 잘못 살았구나. 우리가 구약시대의 율법주의에 매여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말았구나. 그러니 그 복음이 우리가 배척해서 그 복음이 이방에게 전파돼서 이방인들이 그 복음을 듣고 지금 구원받는 역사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는데, 야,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얼마 그러면 우리가 로마서 11장에서 남은 자에 대한 얘기가 나왔죠. 유대인들이 다 하나님 앞에 넘어졌는데 남아있는 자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있다. 그래서 그 얼마를 이라는 건 남은 자들입니다. 자, 그들을 버리는 것이, 유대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이건 어떤 원리냐 하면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 복음이 이방 지역에 선포돼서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버려지고 이방인들이 구원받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죠. 그렇다면 그러면 유대인들이 버림을 받아야지만이 모두가 화목하게 되냐? 아니다. 유대인들이 버림을 받아도 세상이 화목해지거늘 하물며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거한다면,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받아들인다면 그것이야말로 부활의 능력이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복음의 핵심이 부활이잖아요. 자, 그 부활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장사되었다가 부활하신 그 부활은 바로 사망의 권세를 깨고 새롭게 우리의 육성이 죽고 새롭게 하나님 앞에 의로움으로 충만한 영성으로 살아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유대인들이 죽은 자였다는 거예요. 율법주의의 죽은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알아보지 못하고 메시아를 죽인 자, 그러니까 완전히 사망과 멸망 속에 들어가 버렸는데 유대인들이 이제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그것이 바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다. 그래서 자, 16절에 보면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 이것이 유대인들의 처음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 조상입니다. 족장들, 유대인의 조상들. 그리고 떡덩이는 그 후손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죠. 그러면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을, 빵을 뭘로 만들어요? 곡식가루로 만들죠. 곡식가루가 거룩하니까 원재료에 따라서 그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최종 결과물이 결정되는 거 아닙니까? 재료가 나쁜데 어떻게, 이 가루가 나쁜데 어떻게 좋은 빵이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거룩하게 세워주셨다. 그러니 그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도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리고 뿌리가, 이것도 똑같은 표현이죠. 처음 익은 곡식가루를 뿌리라고 또 한번 다른 표현을 한 것뿐입니다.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원뿌리, 하나님이 세워주신 유대민족이 거룩하다. 그러니 그 후손들도 거룩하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이것은 유대인, 하나님이 택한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선민, 그 거룩한 뿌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후손 가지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주셨는데 알아보지 못하고 도리어 그를 죽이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꺾였다. 하나님이 찍어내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자리에 누가 들어왔냐면 돌감람나무 가지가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방인이 돌감람나무다 이거예요. 그들 중에, 유대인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다. 그랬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은 혈통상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것을 굉장히 자랑했죠. 그리고 이방인들은 너희들은 아예 핏줄이 다르다. 너희들은 우리와 같지 않다. 그래서 굉장히 하찮게 여기고 멸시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내용 속에 어떤 것이 있습니까? 믿기만 하면 너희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러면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너도 믿기만 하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다는 얘기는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도저히 이방인들은 우리는 혈통을 바꿀 수 없으니까 도저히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없다고 포기하고 그냥 늘 유대인들에게 억눌려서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는 복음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복음이 바로 아브라함이 누구냐? 믿음의 조상이다 이거예요. 혈통의 조상이 아니고 믿음의 조상이다. 그러니까 믿는 자는 모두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믿는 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돌감람나무인데, 이방인이 돌감람나무인데 그 가지가 원래 뿌리에서 꺾여서라는 얘기는 그 원뿌리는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것이 이방인의 원뿌리잖아요. 거기서 내 가지가 꺾여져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가지를 원래 참감람나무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거기에 접붙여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택하신 백성으로서 진액을 받아들이니까 믿음으로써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것입니다. 그랬으니까 18절에 보니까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 나중 믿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이제 구원받게 되고, 야, 유대인들 말이야, 너희들 유대인의 혈통을 자랑하더니 그거 봐라, 우리가 구원받았다. 자, 그렇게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유대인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백성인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려서 지금 찍혀서 떨어져 나갔을 뿐이지, 거기에 네가 돌감람나무인 이방인이 접붙임을 받았다고 해서 네 스스로 뽐내고 유대인들 앞에서 그거 봐라 하면서 교만하게 그러지 말아라. 이게 바로 뭐예요? 교만한 신앙. 신앙에도 교만한 신앙이 있고 겸손한 신앙이 있다고 그랬죠. 교만한 신앙을 갖지 말라 그 말이에요. 교만한 신앙은 바른 신앙이 아닌 거잖아요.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그랬으니, 그죠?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늘 잊지 말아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나의 뭔가를 쌓아 올려가지고 그걸로 구원받았다 그러면 내가 나를 자랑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 구원받았으니까. 그래, 내 힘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내가 아니에요. 뿌리를 자랑하는 것이죠. 오직 나는 낮아지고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의 잘려나간 그 자리에 이방인들이 접붙임을 받아서 원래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의 능력, 그 진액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려면 뿌리를 자랑하라. 그렇죠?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유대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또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갔다는, 그렇게 그게 맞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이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여졌. 그리고 너는 믿음으로 섰다. 그러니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행여라도 교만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지 않고 찍혀나간 유대인들을 네가 옛날에 유대인들에게 멸시받았다 그래가지고 그거 봐라 이제 하면서 유대인들을 멸시하지 말고 겸손한 신앙 가져라 그 말입니다. 도리어 두려워하라. 자, 이제 두려워하라는 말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원가지인 유대인들도 믿지 아니하니까 찍어내버리셨다 이거야. 아끼지 아니하셨다 이거야. 하물며 이방인이 지금 그 자리에 접붙임을 받았는데 네가 갑자기 교만하게 돼가지고 하나님 뜻 안에 순종하지 못하고 괜히 자기가 뭐 대단히 뭐가 된 것처럼 막 그랬다가는 하나님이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니 두려워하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예, 두려워함이라는 게 세상에서 말하는 막 무서워 떨고 그런 두려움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마음, 하나님의 통치권 속에 순종하는 마음이죠. 그것을 잃지 말라 해요. 절대 교만해지지 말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이게 하나님의 두 가지 양대 성품이죠. 인자하심, 사랑의 측면이죠. 하나님의 성품에. 준엄하심, 하나님의 공의잖아요. 하나님의 법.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은 함께 가시는 분이에요. 예, 그냥 무조건 사랑만 베푸시는 하나님도 아니고요. 무조건 법으로다가 우리를 다스리는 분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만약에 무조건 법으로 다스리는 분이라면 우리는 아무도 구원받을 사람이 한 명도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조건 사랑만 베풀어 주시는 거냐? 그러면 우리 다 무질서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과 사랑을 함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하나님 앞에 말씀 가운데 바로 서지 못하고 세상 풍조에 흔들려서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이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예, 구약 시대의 히브리어로 말하면 헤세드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인애, 인자하신 사랑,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거하면요, 우리 가운데 뭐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사랑이 서로 이쪽 저쪽에 다른 것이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것입니다. 같은 것이. 그래서 예수께서 가르치시는 가르침의 핵심이 뭐예요? 사랑이 곧 율법의 완성이다, 그 말이에요. 사랑을 베푸는 것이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으면, 인자가 우리 가운데 머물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한 삶이 된다. 안 그러면, 하나님을 거스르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랬어요. 그들도, 유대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이중 부정을 했죠. 그러니까 다시금 믿으면, 좀 찍혀 나갔지만 아, 예수님이 메시아 맞구나 하고 회개하고 순종하고 복음 가운데 들어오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원가지에서 원래 찍혀 나가서 버림을 받았는데 회개하고 돌아오면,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깨달으면 다시금 원뿌리에 접붙임을 받는다. 다시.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자, 누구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손길이 누구든지 원뿌리에 접붙이심을, 하나님의 능력이. 내가 이방인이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그죠? 원 돌감람나무는 하나님 모르고 우상 숭배하고 세상 풍조를 따르고 그것이죠. 율법이 없이 살고 거기서 찍힘을 받았다. 이게 우리는 빨리 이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찍힘을 받았죠. 우리가 다 죄악된 세상에 속해 있었는데 찍힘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거기에 접붙임을 받은 거잖아요. 그죠? 거기서 찍힘을, 세상 것에서, 죄악된 것에서 찍힘을 받고 단절되고 본성을 거슬러, 우리의 본성이 뭐예요? 죄악입니다. 죄악의 본성을 이제 거슬러서 이제는 선한 본성으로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게 바로 우리입니다. 하물며 이방인이 하나님이 그렇게 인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거늘 원가지인 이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야말로 얼마나 더 자기의 원래 본 나무 뿌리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그러니까 이건 어떤 소망입니까? 바울이 자기의 민족 이스라엘을 구원에 이르게 하게 하려는 간절한 소망을 말하는 것이죠. 로마서 11장 24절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거슬어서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그래서 원래 원뿌리에서 잘라져 나갔는데, 그래서 그 자리에 이방인 접붙임을 받았는데 하물며 그 원가지가 다시 돌아와서 다시금 접붙임을 받을 때는 얼마나 더 귀하겠는가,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뭐냐? 우리 믿는 사람은 모두 다 하나님 안에 다 귀한 것이지, 내가 지금 믿음 생활한다 그래서 믿음 생활 안 하는 사람들을 다르게 이렇게 바라보지 말라. 내가 믿음 생활하는 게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저 우리는 그저 감사, 그저 감지덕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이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겸손하게 섬기는 것이 믿는 자의 온유한 모습이다. 이 말씀을 우리가 꼭 잊지 아니하고 겸손한 믿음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우리들 그 받은 사랑을 널리 베풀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 믿는 자들을 택하여 주시오고 나의 공로가 아니라 이 세상에 죄악된 원뿌리로부터 우리를 분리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접붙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나의 공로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오니 절대 절대 머리 숙이고 겸손하게 감사하게 하여 주셔서 그 겸손한 믿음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저희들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세상으로부터 분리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접붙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